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근심의
성도 여러분, 8월 23일 수요일입니다. 로마서 말씀을 따라가고 있고요. 에베소서 성경 5장 3절 말씀부터를 보면 너희가 이것을 정령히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씀의 뜻은 천당 못 간다라는 그런 뜻이 아니고요. 바로 약속되어 있는 복된 자리, 하나님 안에 부름을 받은 자리, 그리로 가는 그 복된 자리로 가는 길을 이제는 진척시키는 것이고 아무 도움도 되지 않는 것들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무슨 더러운 일, 욕심을 낸 것들은 여기 오늘 본문에 기록된 것처럼 그 시간 속에서 저와 여러분 우리가 손해본 시간들이 되는 것입니다. 구원은 취소되거나 빼앗기지 않죠. 그러나 우리에게 허락된 이 길을 우리가 얼마나 더 깊이, 더 풍성히, 더 많이 가느냐 하는 것은 바로 각자의 싸움이라고 말씀할 수가 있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바로 우리들의 훌륭함을 위해서, 우리의 영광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열심히 전진해야 하는 것들입니다. 에베소서 5장 8절 말씀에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고 말씀하시고, 바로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성품이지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요. 그러므로 성경 말씀이 우리들에게 거룩을 요구하고 있으며 우리 신자들에게 세상적인 것들을 절제하라라는 그런 말을 하는 이유는 우리의 부르심, 그 영광이 무엇이며 하나님이 우리를 데리고 가시려고 하는 그 목적지가 무엇이며 저와 여러분이 무엇을 위해서 부르심 받았는가? 하나님 예수님을 십자가에 희생시키시면서까지 우리를 부르신 목적, 골이 있는데 그 부르심을 받았는가 하는 시점에서 그러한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 신자들이 누리는 복이고 그리고 그 거룩과 진실함으로 날마다 진전하는 것, 전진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영광이요 보람이요 자랑이 되는 것입니다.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